빅박사님을 아세요?
껨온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드립니다.
네, 이제 저희 티케이엘 단일 키우는 삼 주차가 됐고요. 일단은 북스톤이 얼마나 또 성장했는지 먼저 보도록 할 거예요. 저번 주에 저를 또 사 대 일로 그렇게 떡 바르셨다고 그렇게 막 에 막 이러고 막 호호호 이러고 다니셨는데 얼마나 또 열심히 하셨을지 보겠습니다.
그래서 이 컨텐츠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, 저희가 이게 티케이의 선수를 가지고 전북현대와 울산현대를 각각 한 팀씩 단일팀을 만들어서 대결을 통해서 성장하는 모습들, 뉴비들이 성장할 수 있는 방법, 노하우를 알려드리는 컨텐츠고요. 이게 사 주가 됐을 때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정말 이 북스톤과 울트리를 잘 키울 수 있으신 분들한테 이 계정을 드릴 겁니다. 어.
그래서 일단은 북스톤 팀 가치는 이백십억이 됐어요.
네, 북스톤의 팀 가치는 이백십억이 됐고, 이렇게
야, 오진 다 만들어줬네.
오진을 지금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더 붙였습니다, 제가. 그래서 김민재, 이재성, 백승호만 이제 오진을 하면은 오진팀이 완성이 되고요. 지금 오버롤은 백사십이고, 제가 이거를 보시면 알겠지만 레전더리 삼을 찍어놨습니다, 일반 모드를. 이 팀으로도 레전더리가 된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 본캐보다 더 열심히 했어, 사실.
저거 누가 봐도 뚝배기 스쿼드 아니야.
아니, 우리 전북 현대라는 팀 자체가 뚝배기로 유명한 팀이에요. 예?
<laughs> 뭔 소리예요?
전북에 또 유, 뭐 불고기 뚝배기 이런 거 유명하거든요?
<laughs> 뭔 소리예요 그게?
예? 해물 뚝배기, 불고기 뚝배기 이런 요리가 유명해요, 전북에. 예? 전라도 맛집 맞다, 맞다고요.
아, 전라도에 맛집이 많은데 뚝배기가 유명한 건 아니잖아.
뚝배기 맛집들이 많지. 음.
아, 어이가 없네, 어이가 없어.
그럼 뭐, 어, 뭐 울트리는 뭐 얼마나 하신지 한번 보시죠. 예?
아, 이것도 한번 보여드려야겠네 또. 울트리 계정에 들어왔고요. 저도 저번 주에는 브이아이피 사였는데 또 브이아이피 오가 됐습니다. 또 저도 거진 십만 원 썼어. <laughs> 그리고 또 저는 도령이랑 다르게 진짜 열심히 했어요. 사십오 레벨이에요.
오,
그리고 지금 에프브이도 사천 에프브이를 넘게 모아왔습니다.
음, 음.
여러분이랑 같이 까보려고. 일단은 제 팀은 이제 도령보다 한 육십억 정도 팀 가치가 낮지만 오버롤이 육이 높아요.
어, 뭐를 높다.
그리고 저번 주에 비해서 이천수도 오진이 됐고 이청용 칠진을 영입했습니다.
이야, 돈 좀 썼다잉?
이청용 칠진을 영입했고, 예, 나머지도 오진 정도로 맞춰줬고, 아, 이 유상철 바꾸고 싶은데, 그래서 오늘 사천백구십칠 에프브이를 팩강을 한번 할 건데, 일단은 요 여기서 또 원상이가 막 백이십삼짜리 백이십이짜리 먹고 막 이러더라고.
아, 그래?
그래서 제가 요거 한번 까고 요거 세 번 까고 나머지 또 사백 팩에서 제가 저번 주에 레프 야신 나왔었잖아요.
음.
자, 일단 첫 번째 팩.
아르마니?
자, 이제 요거 세 개. 세 개 까면은 딱 팔백 에프브이 남아서 사백 에프브이짜리 두 개 깔 수 있어요.
오케이, 가보자.
자, 요거 세 개 한번 가보도록.
가겠습니다! 넣고, 아!
아, 월드컵이면 안 좋은데? 어? 카세미루?
자, 카즈미로 백십팔이잖아, 그래도.
백십팔? 오, 잘 나왔네.
뒤에 가려져 있는 선수는?
아.
이제 너가 마지막 희망이야.
어? 어, 또 월드컵? 아!
호, 호!
아니지.
호잖아, 호.
아니야.
아, <laughs>
<laughs> 난 그럴 줄 알았어.
호도 아니야. 아, 물개 빛나지 좀 마요, 좀.
<laughs>
짜증나니까. 이제 또 피할 수 없는 또 숙명의 대결이 있지 않습니까?
또 우리가 화요일이면은 매주 일주일 동안 성과를 보기 위해서 저희끼리 또 이제 울트리 대 북스톤 대결을 한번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한번 울트리 대 북스톤 이 차 점검! 제가 일 차 점검 때는 사 대 일로 개 발랐거든요, 그냥. 복구 완료!
돌림 골 넣을 때마다 홍박사 세레모니 신청합니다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골 넣을 때마다 세레모니 보여드리겠습니다.
개킹 받겠다. 골 안 먹혀야지. <laughs>
세레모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또 도령이 웃을 수 있을지, 제가 도령을 쪼을 수 있을지
아, 이 순간만을 충전기 빼겠다. 완벽한 나의 컨디션을 위해서. <laughs>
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, 북스톤 응원해주세요. 부탁드려, 북스톤.
뭔, 뭔 응원이야 이건.
예.
<laughs> 아, 가보자 또. 아, 이천수가 오진이 됐기 때문에 이제 드리블 좀 쳐주고.
아, 그러니까 아, 나 그게 조금 걱정이네, 이천수 오진이.
아, 우리 또
하지만 제 베이트베이크도 오진이 됐다는 거. 그리고 이천수를 막을 김진수 선수가 오진이 됐다는 거.
에이, 그 정도야 뭐. 저번 주에는 솔직히 진짜 보정이 너무 심했어.
에이, 게임 보정이 어디 있습니까? 예?
저번에는 보정 탓 많이 하시던데요? 잠깐만 잠깐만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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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에이 에이 야!
픽박사님을 아세요?
아니 왜 이거 움직이지를 않아요? 아, 서령호 나 사진인데. 아, 저게 뭐야?
<laughs> 돌박사님을 아세요?
지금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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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이다.
아, 나 무릎 너무 아파. 아, 지금 무릎 박았어 지금. 우트리님도 홍박사 세레모니 지금 원하시는데.
아, 아, 빡!
아, 개웃겨 진짜.
아, 저 홍박사를 근데 순간적으로 까먹었어요.
와, 진짜.
<laughs>
<laughs> 개싸먹까.
개킹 맞죠?
개싸먹까 진짜.
개킹 맞죠? <laughs> 야!
싸먹까 싸먹까.
아, 이거 진짜 이러지 마! 아무 소리도 없이
<laughs>
이 소리만 들리는 게 더 열받아. 아, 진짜.
아,
전수영 가자. 야야야, 뭘, 뭘 푸비예요?
오.
왜 푸비야?
어? 아, 나 세레모니 하니까 너무 내가 세레모니 힘을 많이 빼는 것 같아. 아, 여러분. 내가 세레모니 힘을 너무 뺐어. 아.
야, 이거 풍선 크로스 진짜 얍삽한 건 다 쓰지 않습니까?
와, 이게 안 들어가네. 벨트백. 벨트백 오늘 좀 컨디션 안 좋네.
아, 진짜 얍삽한 건 다 쓰고 있어.
아우, 제, 솔직히 내가 세레모니 안 했잖아.
<laughs> 진짜.
두 골 안 먹혔어. 진짜로. 아, 어, 이,
빠세! 아우! 아우! 아, <laughs> 이거 뭐야?
이, 이런 게 억까지. 어?
아, 진짜.
이런 게 억까였지.
아, 너무해.
되게 이기고 싶나 보네. 어, 저기요, 되게 이기고 싶으시나 봐요. 예?
아, 김민재야.
역시 민재키. 역시 민재키며. 시간 많아, 시간 많아.
아, 또 U자 드리블 시작된다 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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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구십 분 될 때까지 또 볼 돌리려고.
어, 어, 어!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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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어!
아! 슈팅수 차이 봐봐요. 아, 근데 왜 오 대 일인데 왜 이 대 이냐?
아, 본인이 넣으셨네. 자살골로. 김기희 선수가. <laughs> 오늘은 무승부로 가시는 거죠, 그러면?
아, 아, 그래. 마지막으로 이기는 게 진짜 이기는 거니까.
아, 다행이다. 오늘도 안 졌다!
주민규 들어오고 봅시다. 티케이는 다음 주 마지막 점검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기대해주세요.
북스톤 오늘도 잘 해냈다.